예수님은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이 세상이 정의로운 세상이 되길 원하십니다. 성경을 보시면 정의로운 사회에 대해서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 이후에 오순절 성령 공동체 교회의 모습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자발적으로 이루어진 정의로운 세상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완전하지는 못했습니다. 마지막 주어진 정의로운 세상은 계시록에 나오는 예수님의 재림으로 이루어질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이 땅에서 완전한 정의로운 사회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부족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루시고자 했던 정의가 숨쉬는 세상을 우리는 꿈꿔야 합니다. 오늘 정의롭지 못했던 삭개오가 정의로운 사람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통해 정의가 숨쉬는 세상을 만들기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정의가 숨쉬는 세상을 만들 수 있을까요? 먼저는 예수님의 정의로운 가치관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본문 1절, 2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그 당시 부정한 세리장, 정의롭지 못한 삭개오를 일부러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여리고로 간 것은 우연히 간 것이 아닙니다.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가신 것입니다. 본문 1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여리고로 지나가 들어가셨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는 길입니다. 본문 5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삭개오에게 가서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삭개오를 찾아갔고 그의 이름을 정확히 불렀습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사정을 다 아시고 그를 초청한 것입니다. 삭개오는 어떤 사람입니까? 여리고 사람입니다. 당시 가이사랴와 가버나움과 더불어 3대 상업 중심지였습니다. 부유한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세리장이었습니다. 세금을 거두는 세무서장이었던 것입니다. 로마의 지배하에서 월급이 따로 없고 지시된 액수만 징수하면 나머지는 자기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부당하게 착취하여 돈을 벌어 부자가 된 사람입니다. 본문 7절을 보시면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수군거리되 뭐라고 말합니까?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삭개오의 이름의 뜻은 순전하다, 정의롭다라는 뜻입니다. 그의 부모가 그를 낳고 순전하고 정의롭게 살기를 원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부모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민족의 배신자, 부정축재자가 되어 자기 동족으로부터 따돌림 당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유대 동족들은 세리들을 매국노라고 불렀고 멸시하고 상종도 하지 않았습니다. 죄인 중에 죄인으로 취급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자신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때 삭개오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6절을 보면 삭개오는 급히 내려왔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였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후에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본문 8절을 보시면 삭개오가 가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삭개오의 변화 체험은 가치 구조의 전환으로 나타납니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재물을 끌어모으는 일에만 관심 있던 그가 이제는 재물을 나누어 주는 일을 위해 스스로 결단한 변화입니다. 두 번째로는 남의 것을 빼앗아 자기 재산을 늘리는 일에만 관심을 갖고 있던 그가 이제는 토색한 것을 4배로 갚겠다고 하는 결심한 변화입니다. 삭개오는 회개하고 보상까지 철저하게 관심을 갖는 모습입니다. 기독교 신앙인이 된다는 것은 영적 차원의 변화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삭개오가 주님을 영접한 후 그렇게 귀하게 여겼던 재물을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은 모습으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전혀 관심을 갖지 않았던 것들이 가장 귀한 것이라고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 가치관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전에는 자기만 알던 사람이 이웃을 생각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아보는 그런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는 재물을 소유하는 데만 관심을 가졌었습니다. 잘 사는 것, 돈 많이 버는 것, 거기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가치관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쌓는 것보다 나누어 주는데 관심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체험한 후에는 가치관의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가장 현격한 변화가 이웃에 대한 태도의 변화입니다. 억울한 사람, 소외된 사람, 불의한 제도로 압박을 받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치관이 바뀐 사람들이 좋은 세상, 살만한 세상, 정의가 숨쉬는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최고의 부자로 날리고 있는 록펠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가난한 집에 태어났습니다. 그는 가난의 한 때문에 미국 석유를 90%를 차지하고도 만족하지 못하여 노동자를 심하게 착취하고 끝없이 욕심을 채우려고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심한 노이로제와 소화불량, 무력감과 악몽 등으로 시달렸습니다. 결국에는 의사로부터 죽음을 준비하라고 하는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는 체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질병에서 치유를 받은 후에 하나님을 위해, 이웃을 위해라고 하는 가치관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는 100만 평이 넘는 12개 대학을 건립했고 5,000개가 되는 교회를 건축하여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면서도 자기 이름을 드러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돈은 내 돈이 아니요, 하나님이 축복으로 주신 돈이기 때문에 대학, 교회 어디에서도 내가 돈을 내어 지은 대학이나 교회라고 쓰지 말라고 당부하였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체험한 강철왕 앤드루 카네기는 3,000개의 도서관을 건립했고 8,000대의 오르간을 기증했다고 합니다. 가치관이 바뀐 것입니다. 그는 상속은 자식들의 재능과 에너지를 망치게 하는 것이다. 저 세상으로 돈을 가지고 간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체험하고 가치관이 바뀐 사람들에 의해 세상은 정의로운 세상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치관이 바뀌어 이웃들을 위해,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도 부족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가치관의 변화가 일어나 세상을 변화시키고 살만한 세상, 정의로운 세상을 만드는 밀알 같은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